월든, 헨리 데이비드 소로. 왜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 그렇게 필사적으로 서두르고 또 그렇게 필사적으로 사업에 몰두하는가? 동료들과 보조를 맞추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것은 다른 사람이 치는 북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 북소리가 어떤 박자를 가지고 있든 얼마나 멀리서 들려오든 자기가 듣는 음악에 보조를 맞추도록 내버려두자. 그가 사과나무나 떡갈나무만큼 빠르게 성숙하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아직 봄이 가지도 않았는데 여름으로 바꾸란 말인가? 굳이 애를 써서 우리 머리 위에 푸른색 유리로 된 하늘을 만들어야 하는가? 설령 그렇게 완성된다고 해도 그런 하늘은 있지도 않은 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그보다 훨씬 위에 있는 진짜 하늘을 쳐다볼 것이다. 우리 주위에 우리보다 빨리 성숙해가는 사람이 있다면 왠지 모를 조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나는 아직 심장이 뛰는 일도 찾지 못했는데 어떤 이는 저만치 앞서 자격증이며 어학연수며 인턴 등을 경험하고 있기도 하죠. 그럴 때는 우리 눈을 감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해보는 시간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제각기 황금기가 무르익는 시기가 다른데 설익은 나를 너무 빨리 뛰게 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천천히 익어가는 만큼 우리는 더 탐스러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겁니다. 월든을 읽으면서 서로 함께 천천히 숲을 산책해보면 어떨까요?
농부와 사과나무. 농부의 마당에 사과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나무는 전혀 열매를 맺지 않았어요. 그냥 참새들과 메뚜기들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게 다였답니다. 농부가 나무를 베어내기로 결심하고 손에 도끼를 쥐고 아랫부분을 세차게 내리쳤어요. 메뚜기들과 참새들이 깜짝 놀라 우르르 몰려나와선 제발 이 나무를 베지 말아줘요. 여긴 저희 집이거든요. 베지 않고 놓아두시면 저희들도 계속 머무를 수 있고 그럼 아저씨도 일하시다 저희 노랫소리 덕분에 기운을 차릴 수도 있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전혀 개의치 않고 농부는 두 번째로 그 나무를 내리치고 세 번째로 또 내리쳤어요. 그때 도끼날이 나무 속 빈 공간에 닿았는데 그게 알고 보니 꿀이 가득 찬 벌집이었던 거예요. 바로 이 꿀을 맛보고 나서야 그제야 농부가 도끼를 내려놓으며 사과나무를 신성시하며 잘 돌봐줬답니다. 이득을 봐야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메밀꽃 필 무렵. 이효석. 이지러는 졌으나 보름을 갓 지난 달은 부드러운 빛을 흐붓이 흘리고 있다. 대화까지는 팔십 리의 밤길. 고개를 둘이나 넘고 개울을 하나 건너고 벌판과 산길을 걸어야 된다. 길은 지금 긴 산허리에 걸려 있다. 밤중을 지난 무렵인지 죽은 듯이 고요한 속에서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가 손에 잡힐 듯이 들리며 콩포기와 옥수수 잎새가 한층 달에 푸르게 젖었다. 산허리는 온통 메밀밭이어서 피기 시작한 꽃이 소금을 뿌린 듯이 흐붓한 달빛에 숨이 막힐 지경이다. 붉은 대궁이 향기같이 애잔하고 나귀들의 걸음도 시원하다. 길이 좁은 까닭에 세 사람은 나귀를 타고 외줄로 늘어섰다. 방울소리가 시원스럽게 딸랑딸랑 메밀밭계로 흘러간다. 앞장선 허생원의 이야기소리는 꽁무니에 선 동이에게는 확적히는 안 들렸으나 그는 그대로 개운한 제멋에 적적하지는 않았다.
산촌 여정 이상. 조밭 한복판에 높은 뽕나무가 있습니다. 뽕 따는 새악시가 전공부처럼 높이 나무 위에 올랐습니다. 순백의 가장 탐스러운 과실이 열렸습니다. 둘이서는 나무에 오르고 하나가 나무 밑에서 다랭이를 채우고 있습니다. 한두 잎만 따도 다랭이가 철철 넘는 민요의 무대면입니다. 조 이삭은 다 말라 죽었습니다. 코르크처럼 가벼운 이삭이 근심스럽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 비야 좀 오려무나. 해면처럼 물을 빨아들이고 싶어 죽겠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그만 듯이 구름이 없고 푸르고 맑고 또 부숭부숭하니 깊지 못한 뿌리의 에스오에스가 암반 아래를 흐르는 지하수에 다다르겠습니까? 두 소년이 고무신을 벗어들고 시냇물에 발을 잠가 고기를 잡습니다. 지상에 원한이 스며흐르는 정맥, 그 불길하고 독한 물에 어떤 어족이 살고 있는지. 시내는 대지의 신혈을 뚫고 벌판 기울어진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을의 풍설입니다.